야, 경찰서가 개꿀잼이야.
가야 될라나? 우리 어떻게 하는데?
가자.
경찰서 가라고?
가자, 경찰서. 왜냐면 래퍼핑 저쪽에 있어.
Let's go! 이거 파란 거 아니야? 야, 래퍼핑 도주한다.
야, 그럼 우리 통장 잡으러 갈래?
가자!
존나 재밌겠다. 이쪽으로 가자. 야, 어차피 죽으면 2분 뒤에 살잖아. 해지 코 막혀서 심심한데 그냥 가서 죽이자.
그러자.
재밌겠다. 야, 앞에 파랑이다.
저 잡아.
좀 더 붙어, 좀 더 붙어. 총알 안 늘었네, 씨발. <laughs> 아! 아, 씨발, 어디야? <laughs> 씨발, 우리 어떤 또박이야? 좆됐다. 씨발, 좆됐다. 어떡해? 아, 씨발.
아, 나 꼈어!
야, 개피야, 개피야.
아, 진짜.
좆됐다, 씨발. 뭐, 야, 뭐하는
아!
대추나무, 대추나무, 차 걸렸네.
아, 너무 꼬꼬. 아, 존나. 우리 뭐 열매야?
아, 졸라 재밌다, 보자.